먼저 저희가 살아갈 때 주님께 합하지 못한 마음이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태초에 저희에게 사명을 주셔서 땅을
우리 안에 상처가 있어요. 그리고 한 구석에 아, 하나님이 결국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. 이게 점점 쌓이면 어떻게 되냐면 어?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. 그러니까 말씀이 거짓말 같고 목사님은 사기꾼 같은 거죠. 그 권사님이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이 상처를 처리하지 않으면 신앙 안에서 더군다나 세상에서 받은 상처는 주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해본다지만 <laughs> 믿는 형제 자매 가운데 상처, 그 다음에 믿는 사랑의 공동체 가운데 상처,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의 상처, 그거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? 해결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 권사님처럼 아무것도 인생 가운데 즐거움도 낙도 없는 그런 삶이 될 위험성이 높아요. 제가 그 자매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전도사님은 어, 네가 그 상처를 오픈할까 안 할까, 이 공동체를 믿을까 안 믿을까, 배신 당할까 안 당할까 그런 고민하지 말고 지금 이 시점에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깊게 진하게 한번 경험하면 좋겠다. 요셉은 생각하지 않았어요. 하나님의 사랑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탕감의 은혜에 감격했을 때 새로운 자아를 발견했어요. 새로운 정체성을 찾았어요. 뭐예요? 나는 이 민족을 구원하시려고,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애굽으로 보낸 사람이다. 여러분, 나를 죽이려고 한 사람까지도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그 힘은 첫째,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, 둘째, 내가 용서 안 받은 그, 그, 그 죄탕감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 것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우리도 나한테 오는 상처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, 꼭 그 음성을 귀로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<laughs> 간절히 축복합니다. 주님께 살게 해주셔서 넉넉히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자리에 부르심을 참여하는 아버지 하나님, 이 언어를 배울 때에 막히게 하시고 주님께 살게 해주시고 넉넉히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자리에 부르신 사명을 키워내고 아버지 하나님, 이 언어를 배울 때에 막히게 하시고
이게
학교 다니겠습니다.
이게 여기서 오늘 참석하신 분들이 몰리시는
아, 어머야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네. 감사합니다.
네.